안녕하세요, 접니다. 오늘은 요즘 핫하다는 가렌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가렌은 정말 쉬운데요. 발젭의 챔피언 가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제 상대는 요네. 상대법은 간단하죠. 그냥 두더지 잡기 하듯 하시면 됩니다. Q로 머리 내밀면 대가리 땅, 내밀면 대가리 땅. 리그 오브 레전드 대표 초보자용 챔피언답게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내밀면 대... 그런데 그때 우리 마스터이가 카정을 들어갔다 위험해졌습니다. 어서 빨리 top답게 빠르게 커버를 가 마스터이가 외롭지 않게 지켜봐주죠. 저런, 많이 아프겠다. 이런, 많이 아프다. 그렇게 피가 다 갈려버렸지만 미니언은 먹어야죠. 이를 놓치지 않고 아무무가 오는데 오늘 저는 그냥 가렌이 아닙니다. 가렌 더 엑시옴이죠. 이어서 트위치까지 Q 결정타 미니언에 박았습니다. 개어렵네 챔피언. 첫 번째 아이템은 발본입니다. 그리고 top은 기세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죠. 바로 제로투로 시비 걸어줍니다. 맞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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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도 요네는 이제 Q로 또 들어올 테니 대가리 딱 준비해놓고, 아. 개빡치니까 빙빙 돌기로 혼내주죠. 그런데 역으로 위험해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당황하진 않죠. 침착하게 무빙해주시면 평타는 못 피합니다. 다행히 버텨냈고 이어질 요네의 회오리와 궁을 피해줘야 합니다. 미리 생각해두고 뒷무빙으로 피해주죠. 그때 요네는 타워를 맞았고 필살! 빙빙 돌기!
안돼. 돼.
보시기에 어땠는진 모르겠지만 저흰 방금 아 체감상 퍼킹 챌린저들이었습니다. 엑시옴 비전 마법사란 이번에 새로 출시된 룬인데 궁 데미지를 무려 십사 퍼센트나 올려주는 대단한 룬입니다. 이게 가렌의 고정 데미지인 궁과 효율이 꽤나 좋다고 하죠. 원래도 반피에 점화 궁 갈기면 다 죽이는 가렌인데 그게 더 세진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대충 빙빙 돌다 점화 가렌 더 엑시옴으로 간단하게 솔킬 따주죠. 역시 가렌은 정말 쉽습니다. 발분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필 이때 우리 정글이 제발 갱 좀 와달라고 징징대기 시작했고 요네에게 킬을 퍼주기 시작했는데요. 그러자 몰검을 뽑아온 요네의 데미지는 제 생각보다 훨씬 셌고 따여버리고 말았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타워까지 밀려버렸죠. 어쩔 수 없이 교전이 벌어진 미드로 달려보는데 그거 아시나요? 가렌 더 엑시옴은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 렙 궁부터 뽑히는 데미지가 무려 칠백팔십칠. 여기서 이 코어로 쇼진을 사게 된다면 추가로 데미지를 십이 퍼센트나 더 증가시킬 수 있게 되죠. 그 순간이 아직 찾아오지도 않았는데 지금도 스킬만 제대로 다 박으면 제 아무리 몰검 요네 거의 반피나 까지고 시작했음에도 역시나 쉽게 따낼 수 있습니다. 벌써부터 심상치 않은 데미지에 떨려버리는 가렌.
뭐가 떨려?
떨린다.
떨지 마라 그거. 또 왜 떠냐?
그런데 그때 카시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가렌은 도주에도 굉장히 유능하죠. 도주용 콤보는 이렇습니다. Q, 발분, 꽃, 빙빙 돌기, 점멸, 꽃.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도망가주시면 죽을 수가 없습니다. 쇼진이 나왔습니다. 가렌 더 엑시옴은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마침 눈에 보이는 딸피 카시, 딸깍 천삼십사. 이어서 미동도 하지 않은 채 근엄하게 검을 내려놓고, 나 개쩔어 진짜. 이제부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웬만한 딜러들은 대충 대가리 딱 찍어주고 빙빙 돌다 반피쯤 엑시옴 갈겨주면 킬이죠. 이런 식으로.
아야.
이걸 피해?
뭘 이걸 피해?
삼 코어는 펜덴 사줍니다. 사실 가렌은 초보자용 챔피언 치고는 템트리가 굉장히 괴랄한 편이죠. 세상에 어떤 근접 탱커가 공속신에 펜덴을 사요? 이게 왕족 출신답게 애 엄마가 너무 오냐오냐 키워서 그렇습니다.
엄마, 저 펜덴 사도 돼요?
어, 그럼 우리 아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래서 이 모양 된 거 아니야. 근데 쎄. 뭐지? 심지어 가렌은 마법을 혐오하는, 마법을 진짜 개 싫어하는데 동생인 럭스가 마법 쓴다니까 세상에 눈깔 돌아가서 밧줄로 묶고 물에다 담갔다 빼기도 했는데.
야, 그런 적은 없어.
아, 없냐? 어쨌든 근데 지가 궁으로 소환하는 마법 대검은 마법인 줄 모르고 있습니다. 그저 본인이 굳게 믿으면 하늘에서 대검이 떨어진다고 생각한다는데요. 얘는 이거 포탈 탈 때도 지가 굳게 믿은 덕에 공으로 변신해서 <laughs> 날아간 거라고 생각할걸요? 아니, 세상에 굳게 믿으면 하늘에서 대검이 떨어진다니.
이거 완전 모질이 새끼 아니야?
근데 쌤, 그렇게 저 역시 제가 빙빙 돌면 적들이 쓰러질 거라 굳게 믿으며 한타를 해줬고 마침 눈앞에 전령이 있었죠.
일단 탑니다. 이어서 가볍게 유턴. 프로 드라이버답게 사람 한 명 쳐주고 bottom 일 차에 박아 골드를 챙겨줍니다. 그리고 이대로 본격적인 성장에 가속을 가해보죠. 그대로 전령 재활용해서 이 차까지 달려주... 줍, 줍, 줍. 이거 왜 안 돼? 하지만 괜찮습니다. 세상이 미쳐 돌아간다면 내가 더 빨리 돌면 되죠.
면
그러자 나타난 상대팀 가볍게 제로투로 궁 피해주고 진 더블유 피해주고 바로 요네 갈아줍니다.
거긴 위험해. 고마워.
야 이 편. 바론을 치는 듯한 상대. 하지만 물러설 이유는 없죠.
개 무섭다.
굳게 믿어서 공으로 변신해준 다음 넘어가면서 전체적인 상황을 체크해줍니다. 상대는 셋, 바론은 반피. 이 정도면 충분하죠. 그대로 빙 돌아 Q를 키고 도망가줍니다. 여긴 위험해요. 그렇게 top을 미는데 나타난 카시. 그리고 불치 믿는다. 그래 에휴. 마스터이까지 나타났습니다. 그러곤 카시의 궁을 피하기 위해 백 무빙을. 이 새끼 환각 봅니다. 그래도 카시를 잡아냈고 이어진 진의 궁. 침착하게 피해주자 나타난 아무무. 뒤로 숨을라 했는데 상대팀이었습니다. 진정한 딜뽕을 보기 위해선 무대가 필요한 법이죠. 빠르게 파밍해줍니다. 제발 대포만. 대포를 못 먹었다면 요네를 먹으면 되죠. 역시나 굳게 믿어줍니다. 그러면 와! 하늘에서 대검이 떨어졌어요! 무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 당장 저 앞에 징그러운 뱀을 찢어버리도록 하죠. 간다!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란 뜻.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점멸입니다. 바로 점멸! 대가리 찍고 빙빙 돌다가 궁 써주면 존내 멋있는 석상이 되죠. 불치가 물렸습니다. 바로 달려가서 또 빙빙 돌기. 그런데 궁을 아끼다가 망해버렸고 위기에 처하지만 진정한 전사는 도망가지 않는 법입니다. 그 대신 뒤로 돌진해주죠. 다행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덕에 스웨인과 함께 바론을 저지하러 달릴 수 있었죠. 비록 저희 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크산테 제로투로 정신을 무장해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렌 더 엑시옴의 극한 딸깍 천육백십칠.
아, 떨린다. 떨지 말라고 그거.
한 번으론 부족하죠. 다시 한 번 더 간다. 가렌 더 엑!
우마이.
내 유튜브까지. 다행히 요네가 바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나 그냥 가볍게 잡고 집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요네의 반응이 빨랐죠. 게다가 하필 근처엔 아무무까지 있었는데요. 제 아무리 가렌이라도 이건 힘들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굳게 믿었죠.
너 자신을 믿어.
이제 대충 다 갈아보죠. 대포 웨이브, 아 카시오페아,
뭐야, 왜 더블 킬이야?
아 드래곤, 바론 내셔.
엑시옴, Corrupted Blue, and 요네.
이제는 닿기만 하면 그냥 다 죽죠. 그런데 신발을 팔아버리게 되면서 이속이 너무 느려졌는데요. 이대로는 상대한테 붙기가 굉장히 어려울 텐데 생각해보니 제가 굳이 찾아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여기 가만히 기다리면 밥이 나오는 포탈이 있는데. 그렇게 배식을 기다렸고 밥 친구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맛집으로 소문났죠. 그런데 아쉽게도 여기 밥집은 문을 닫은 듯 했고 어쩔 수 없이 굶주린 배를 이끌고 돌아다니며 땅에 떨어진 걸 주워 먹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슬슬 재미 볼 건 다 봤으니 게임 끝내보죠. 대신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가렌, 더 엑시옴. 오늘은 가렌을 해봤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정답을 찾길 원하죠. 때론 그 정답을 모르겠어서 움직이지 못한 채 정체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닌 정답을 향해 나아가는 것. 그러니 당장은 터무니없어 보이는 생각이더라도 일단 스스로를 믿어보기로 결심한다면 적어도 한 걸음을 내디딜 순 있게 되겠죠. 그러니 여기 있는 이 모질이 새끼답게 한 번쯤은 믿고 나아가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